오늘은 고고맘이 방문 코칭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코로나 전에는 이유식 강의라든지 방문 코칭을 통해서 현장의 이야기를 많이 들을 기회가 있었거든요. 어, 어떤 이유식 정보를 좀 필요로 하시는지, 또 어떤 어려운 점을 많이 느끼시는지, 또 어떤 식재료를 가지고 이유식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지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제가 들을 수 있었고, 또 들은 이야기를 바탕으로 유튜브 컨텐츠를 제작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거의 횟수로 이 년이 돼가는 것 같네요. 코로나 때문에 이런 강의의 기회도 없고 또한 방문 코칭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됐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의 이야기를 들을 기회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유튜브 컨텐츠를 제작할 때도 우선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들 위주로 좀 많이 구성을 했었고, 또 요즘에는 이제 제가 이 책을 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컨텐츠 제작하는 게 좀 많이 업로드를 못 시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지금 정보를 많이 제공해드리지 못하는 부분도 있는데, 이렇게 저는 현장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런 정보를 드리면 좋겠다, 아니면 아, 이런 정보는 내가 조금 더 찾아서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 아, 요즘에는 이런 이유식을 원하시는구나를 알 수 있는데, 그런 기회가 없다 보니까 저도 어, 많이 멈춰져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특히나 이유식은 어, 이유식을 먹는 아이의 환경이라든지 또 이유식의 맛이나 농도라든지 또 이유식을 어떻게 만드시는지에 따라서 코칭을 해드릴 수 있는 방법들이 좀 다양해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보는 게 어, 이유식 코칭하는데 만족도도 되게 높았고 저도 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유식은 방문 코칭을 좀 많이 이제 앞으로 더 진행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가장 멀리 갔던 코칭은 예전에 광주까지 내려가서 어, 어머님께 이제 이유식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좀 장시간, 왜냐하면 한 번 내려갈 때 많은 걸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코칭은 한 시간 반 정도에서 두 시간 정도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그때 갔을 때는 거의 여섯 시간 정도인가? 좀 오래 해드리고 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좀 멀리까지 간 적도 있고, 뭐 대부분은 이제 서울하고, 이제 제가 서울에 살다 보니까 서울이나 뭐 경기 지역까지는 제가 방문 코칭을 진행을 해드렸었는데, 음, 아이들도 많이 보고 또 현장의 이야기 듣-, 듣다 보니까 저도 더 많이 공부할 기회가 생기고 더 많이 발전을 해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방문 코칭을 좀 꾸준히 진행을 해볼 거고요.
하지만 방문 코칭은 좀 비용이 들어간다는 부분이 좀 있어요. 어, 저도 그 아이를 위해서 맞춤 코칭을 준비해서 가고 또 가서 많은 정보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준비하는 시간도 있어서, 음, 코칭에 대한 좀 비용이 발생은 해요. 음, 그런데 고고맘이 운영하는 이 채널이 어, 많이 성장을 하고 또 구독자분이 많이 늘는다면 제가 무료 방문 코칭 이벤트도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많은, 어, 유튜브 채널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음, 방문 코칭 관련 문의는 지금 영상의 댓글이라든지 아니면 인스타나 톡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이유식에 아이를 맞추지 마시고 아이에게 이유식을 맞춰야 된다는 부분이요. 이유식 시기는 이유식을 얼마나 먹냐, 이유식 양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아이가 이유식을 어떻게 진행을 하고 얼마나 즐겁게 이유식 시기를 보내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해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고고맘이 영상을 통해서나 아니면 방문을 해서 코칭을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어, 이유식에 대한 궁금증 있으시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달아드릴 수 있도록, 어, 더욱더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육아하시는 모든 부모님들 응원하고요. 고고맘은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